전립선 문제로 밤마다 화장실을 오 번씩 가시나요? 소변 줄기가 예전 같지 않아 힘을 주고 또 주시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딱 삼 분만 이 영상에 집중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모르고 치료를 시작하면 평생 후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립선 비대증은 육십 대 남성의 칠십 퍼센트가 겪는 흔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흔하다고 해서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남성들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혹은 부끄러워서 말 못하고 혼자 고통받고 계십니다. 더 심각한 건 제때 치료하지 않아 나중에 되돌릴 수 없는 상황까지 가는 경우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전립선 비대증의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왜 절반의 환자에게만 효과가 있는지, 수술은 언제 해야 하는지, 어떤 수술법이 나에게 맞는지, 그리고 누구도 말해주지 않는 부작용의 진실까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긋지긋한 전립선 고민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는 길이 보일 겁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약물 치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전립선 약을 처방받으면 대부분 성실하게 드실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놀라운 통계가 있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전립선 약을 제대로 꾸준히 복용하는 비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효과를 느끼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전립선 크기를 줄이는 약은 최소 여섯 개월에서 일 년은 먹어야 겨우 이십 퍼센트 정도 줄어듭니다. 여섯 개월에서 일 년입니다. 그것도 고작 이십 퍼센트만요. 증상 개선 약은 조금 빠르긴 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약으로 버티다가 치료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입니다. 전립선이 계속 커지면서 방광과 신장까지 손상되고 결국 더 큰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까지 갑니다. 그러니 약물 치료의 한계를 정확히 알고 필요하다면 과감하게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렇다면 수술은 언제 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전립선 크기가 삼십 그램 이상일 때 수술을 고려합니다. 하지만 크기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크기는 작아도 전립선 요도 안쪽이 특이하게 좁아진 경우에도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약을 먹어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거나 밤에 계속 깨서 삶의 질이 떨어지거나 갑자기 소변이 안 나오는 요폐 증상이 반복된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수술법의 종류와 각각의 장단점입니다. 요즘 환자분들도 정말 똑똑하십니다. 병원 가기 전에 이미 다 찾아보고 가십니다.
홀렙, 티유알피, 유로리프트 이런 단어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정작 어떤 게 나한테 맞는지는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먼저 티유알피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이라고 부르는 이 수술은 가장 오래되고 검증된 방법입니다. 골든 스탠다드, 즉 표준 치료법이죠. 막혀있는 전립선 조직을 전류가 흐르는 루프로 깎아내는 방식입니다. 역사가 오래된 만큼 안전성이 입증되어 있고 대부분의 비뇨기과 의사들이 가장 익숙한 수술법입니다. 비용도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실손 보험이 있다면 본인 부담금이 백오십만 원 선입니다. 수술 후 이 삼 일 정도 소변줄을 유치하고 회복 기간도 짧은 편입니다. 무엇보다 효과가 확실합니다. 수술 받으신 분들 중에는 삼십 년 만에 제대로 된 배뇨를 경험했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한 환자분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화장실에서 바지를 내렸는데 힘을 전혀 안 줬는데도 소변이 나온다고요. 마치 대변 보듯이 앉아서 편하게 삼 분 동안 소변을 봤다고 합니다. 그동안 소변 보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제야 깨달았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티유알피의 효과입니다. 다음은 홀렙입니다. 홀뮴 레이저 전립선 적출술인데요. 요즘 광고를 정말 많이 하는 수술입니다. 귤로 비유하자면 귤 껍질은 남겨두고 속 알맹이만 깨끗하게 벗겨내는 방식입니다. 레이저를 사용하기 때문에 출혈이 적고 백 그램 이상의 큰 전립선도 치료할 수 있습니다. 홀렙의 장점은 또 있습니다. 요도 협착이 있거나 방광 결석이 같이 있는 경우 함께 치료할 수 있습니다. 수술 시간도 전립선 크기가 크면 티유알피보다 짧을 수 있습니다. 비용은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로 티유알피보다 조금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홀렙 광고가 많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병원 입장에서 수익성이 좋기 때문입니다. 신의료 기술로 등록되어 있어서 비용을 더 받을 수 있거든요. 티유알피는 워낙 오래된 수술이라 상대적으로 수가가 낮습니다. 하지만 이게 홀렙이 나쁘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 홀렙이 더 나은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전립선이 백 그램 이상으로 매우 큰 경우에는 홀렙이 확실히 유리합니다. 예전에는 배를 열고 수술했던 케이스를 지금은 홀렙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전립선 건강에 관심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는 게 진짜 건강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유로리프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엄밀히 말하면 수술이 아니라 시술입니다. 내시경 기구로 좁아진 요도를 실로 당겨서 넓히는 방식입니다. 마치 커튼을 옆으로 젖히듯이 전립선을 양쪽으로 당겨 놓는 거죠. 유로리프트의 가장 큰 장점은 역행성 사정 같은 부작용이 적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십 대처럼 아직 성생활이 활발한 분들이나 마취가 부담스러운 고령의 환자분들이 선호합니다. 시술 시간도 짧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비용입니다. 실이 한 쌍에 사백만 원 정도 하는데 보통 두 개에서 네 개를 넣습니다. 그러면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게다가 효과 면에서는 티유알피나 홀렙에 비해 떨어집니다. 특히 전립선이 큰 경우에는 유로리프트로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립선이 칠십 그램인 환자가 유로리프트를 해달라고 하면 병원 입장에서는 수익이 좋아서 좋겠지만 양심적인 의사라면 고민하게 됩니다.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티유알피나 홀렙을 권하는 게 맞습니다. 최근에는 리줌이라는 시술도 나왔습니다. 백 도의 수증기로 전립선 조직을 열처리해서 괴사시키는 방식인데요. 구 초면 한 번에 열처리가 끝날 정도로 시술 시간이 짧습니다. 하지만 열처리 후 전립선이 일시적으로 붓기 때문에 이 삼 일 정도 소변줄을 차고 있어야 합니다. 아직 국내에 많이 보급되지 않았고 장기 효과에 대한 데이터가 부족한 편입니다. 워터젯을 이용한 전립선 기화술도 있습니다. 고압의 물줄기로 전립선 조직을 제거하는 방식인데 이것도 비교적 최근에 나온 기술입니다. 이런 새로운 시술들은 공통적으로 팔십 그램 미만의 전립선에만 적용할 수 있다는 제한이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민감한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부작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술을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가 부작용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특히 역행성 사정, 그러니까 사정을 해도 정액이 밖으로 나오지 않고 방광으로 역류하는 현상에 대해 걱정하십니다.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립선 수술 후 역행성 사정이 생길 확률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전립선은 정액을 만드는 기관이기 때문에 수술로 제거하면 정액이 순방향으로 나가지 않고 방광으로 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역행성 사정이 생겨도 사정감 자체는 느껴집니다. 오르가즘은 정상적으로 경험합니다. 다만 정액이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실제로 파트너도 모를 수 있습니다. 연구 논문을 봐도 역행성 사정이 성생활 만족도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수술 직후에는 정액이 안 나온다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십니다. 게다가 전립선 비대증이 심하면 발기 자체가 잘 안 됩니다. 소변 보는 게 힘들면 성욕 자체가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수술 후 배뇨가 편해지면 오히려 발기력이 좋아집니다. 실제로 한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역행성 사정이고 뭐고 발기가 안 되면 아무 의미 없잖아요. 수술 후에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고 발기도 잘 되니까 역행성 사정 같은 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많은 병원과 매체에서 부작용만 강조하다 보니 정작 수술의 효과는 묻혀버립니다. 효과적인 수술로 접근해야 하는데 부작용이 적은 수술에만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 제대로 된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삼십 년 동안 힘주어 소변을 봤는데 수술 후 힘 안 주고도 시원하게 나온다면 얼마나 삶의 질이 달라지겠습니까? 밤에 오 육 번씩 화장실 가던 분이 수술 후 푹 잘 수 있다면요? 화장실 갈 때마다 느껴지던 전립선의 돌덩이 같은 압박감이 사라진다면요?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 남성분이었는데 아내가 돌아가신 후 성관계를 완전히 끊으셨답니다. 나이 들면 그런 거 다 그만둬야 한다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밤마다 오 육 번씩 화장실에 가야 했고 하복부에 심한 통증과 압박감을 느끼셨습니다. 이분이 몰랐던 사실이 있습니다. 사정을 안 해도 전립선은 계속 액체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 액체가 배출되지 않으면 정체되고 울혈이 생기고 염증이 생깁니다. 전립선은 액체를 장기간 보관하도록 설계된 기관이 아니거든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약 삼만 명의 남성을 추적 조사했는데 한 달에 최소 이십일 회 이상 사정한 남성이 그렇지 않은 남성보다 전립선암 발병률이 유의미하게 낮았습니다. 이건 추측이 아니라 명확한 통계입니다. 그 환자분은 이 사실을 알고 난 후 자위행위를 건강관리의 일부로 받아들이셨습니다. 죄책감을 버리고 자신을 케어하는 방법으로 접근하신 거죠. 그 결과 배뇨 증상이 개선되고 숙면도 가능해졌으며 무엇보다 눈의 활기가 돌아왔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성적인 것에 대한 수치심이 건강을 해칩니다.
자위를 더럽고 죄스러운 행위로 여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고령 남성분들은 어릴 때부터 그렇게 교육받으셨죠. 하지만 정기적인 사정은 전립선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파트너가 없어도 혼자서 할 수 있고 해야 합니다. 매일 아침 간단한 호흡법도 도움이 됩니다. 누운 상태에서 양손을 하복부에 얹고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배를 부풀립니다. 이때 회음부 근육을 가볍게 조였다가 천천히 입으로 숨을 내쉬며 힘을 뺍니다. 이걸 오 번 반복하면 골반저근이 활성화되고 전립선 주변 혈류가 개선됩니다. 다시 수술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수술을 선택해야 할까요? 정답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전립선 크기가 백 그램 미만이라면 티유알피와 홀렙 중 어느 것을 선택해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둘 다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백 그램 이상으로 매우 크다면 홀렙이 유리합니다. 수술 시간이 짧고 예전 같으면 배를 열어야 했을 케이스를 내시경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미국 비뇨기과 학회에서도 티유알피와 홀렙을 전립선 크기 제한 없이 시행할 수 있는 골든 스탠다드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반면 유로리프트나 리줌, 워터젯 같은 시술들은 팔십 그램 미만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본인의 전립선 크기를 먼저 확인하고 그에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는 게 현명합니다. 나이도 고려해야 합니다. 오십 대처럼 아직 젊다면 역행성 사정 같은 부작용이 중요할 수 있으니 유로리프트를 고려할 만합니다. 반대로 팔십 대 이상 고령이고 마취가 부담스럽다면 간단한 시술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효과입니다. 부작용을 피하려다가 제대로 치료가 안 되면 의미가 없습니다. 전립선 치료를 산을 오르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걸어서 중턱까지 가는 게 약물 치료라면 헬리콥터 타고 정상까지 한 번에 가는 게 수술입니다. 중턱에서도 풍경은 볼 수 있지만 정상의 풍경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삼십 년 동안 힘주어 소변 보던 분이 수술 후 힘 안 주고 시원하게 보는 그 기쁨, 밤에 푹 자는 그 행복을 경험하려면 과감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색전술에 대해서입니다. 요즘 일부 병원에서 전립선 색전술을 홍보하는데 솔직히 권하지 않습니다. 미국 비뇨기과 학회에서도 전문가 의견으로 권유하지 않습니다 라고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색전술은 혈관을 막아서 전립선 크기를 줄이는 방법인데 문제는 크기가 줄어도 소변 나가는 길이 넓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전립선 비대증 치료의 핵심은 좁아진 요도를 넓히는 것인데 색전술은 그걸 해결하지 못합니다. 약으로 크기를 줄이는 것과 마찬가지로 증상 개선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수술 후 회복은 어떨까요? 티유알피나 홀렙 모두 이 삼 일 정도 소변줄을 유치합니다. 소변줄을 뺀 그 순간부터 소변 줄기가 시원하게 나오는 걸 느끼실 겁니다. 퇴원 후 일주일 정도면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한 달이면 완전히 회복됩니다. 한 환자분은 수술 후 소변이 너무 잘 나와서 자꾸 화장실에 가고 싶어 하셨답니다. 소변이 마려운 게 아니라 그냥 그 시원한 느낌을 다시 경험하고 싶어서요. 삼십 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감각이니 얼마나 좋으셨겠어요. 재발 가능성도 궁금하실 텐데요. 전립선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는 이상 재발률이 영 퍼센트인 수술은 없습니다. 하지만 정상 조직이 다시 비대해지는 데는 십 이십 년 이상 걸립니다. 그러니 한번 제대로 수술하면 평생 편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방치하면 삶의 질이 극도로 떨어집니다. 밤에 못 자고 외출도 불편하고 성생활도 어려워집니다. 약물 치료는 여섯 개월 이상 꾸준히 먹어야 하고 효과도 제한적입니다. 수술은 무섭지 않습니다. 티유알피나 홀렙 같은 검증된 수술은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부작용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치료를 미루지 마세요. 역행성 사정은 생각보다 큰 문제가 아니고 오히려 배뇨가 편해지고 발기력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의 전립선 크기와 나이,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의사와 충분히 상담하세요. 백 그램 미만이면 티유알피나 홀렙, 백 그램 이상이면 홀렙, 아직 젊고 부작용이 걱정되면 유로리프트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제때 치료하는 겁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방광과 신장까지 손상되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밤에 삼 번 이상 화장실 간다면, 소변 줄기가 약하다면, 소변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그리고 나이 들었다고 성생활을 포기하지 마세요. 정기적인 사정은 전립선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파트너가 없어도 혼자서 할 수 있습니다. 수치심을 버리고 건강관리의 일부로 받아들이세요. 매일 아침 간단한 호흡법과 골반저근 운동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전립선 건강은 단순히 배뇨의 문제가 아닙니다. 숙면, 성생활, 삶의 활력 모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힘주어 소변 보던 분이 수술 후 힘 안 주고 시원하게 보는 그 순간 비로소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는 게 진짜 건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이 바로 새로운 시작입니다.